여러분, 로드 자전거라고 들어보셨나요? 흔히 사이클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는데 가볍고 속도도 잘 나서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문제는 이 로드 자전거가 오로지 속도와 도로 효율성에 맞춘 구조다 보니 자세가 좀 불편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거 젊은 애들이나 타는 거지 하는 인식이 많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정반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제 주변 자덕 선배님들을 보면 엠티비도 오래 타신 분들이 하나같이 야, 결국 로드 자전거가 최고다 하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오히려 나이 들수록 다른 자전거보다 로드 자전거를 더 타야 한다 라고 말씀도 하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흔히들 가지는 로드 자전거에 대한 오해부터 나이 들수록 로드 자전거를 타면 좋은 이점들까지 싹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로드 자전거 그거 진짜 너무 비싸서 엄두도 못 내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 분들 와, 이거 실화야? 하는 가성비 좋은 로드 자전거도 제가 추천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여러분, 로드 자전거 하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시나요? 맞아요. 대부분은 이 양뿔처럼 생긴 핸들바, 즉 드랍 바를 떠올리실 텐데요. 딱 봐도 뭔가 요상하게 굽어 있어서 이거 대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이 드랍 바는 말 그대로 속도를 높이기 위한 공기역학적 포지션을 위해 설계된 겁니다. 좀 더 에어로한 자세를 만들어서 바람 저항을 줄이고 필요에 따라 핸들바를 당겨 힘 전달을 도울 수 있죠. 또 여러 곳으로 옮겨 잡을 수 있으니까 손목, 어깨 피로도도 분산시켜 줍니다. 실제로 상단, 후드, 드랍 등 세 가지에서 네 가지 포지션이 가능한데 평소에는 후드 부분을 잡다가 내리막이나 평지에서 속도를 올리고 싶으면 드랍 바 아래쪽을 잡아 공기 저항을 줄일 수 있죠. 이렇게만 해도 속도를 평균 삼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는 쉽게 올릴 수 있다니 이거 완전 thank you죠. 그리고 무엇보다 오르막에서 상단 부분을 잡고 댄싱을 하면 은근히 편하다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한마디로 한 가지 형태의 핸들바보다 활용폭이 훨씬 넓은 셈이죠. 그런데 이 드랍 바 때문에 나 허리 아플 것 같은데 자세가 너무 부담스럽지 않냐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특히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 저렇게 숙여 타면 괜찮은 거야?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피팅만 잘 맞추면 어깨, 목, 허리에 큰 무리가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히려 코어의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상체를 지탱하는 방식이라서 핸들의 체중이 많이 실리지도 않거든요. 즉 코어로 타면 상체 피로도도 줄고 오래 라이딩해도 안정적인 페달링이 가능해져요. 그리고 드랍 바도 여러 형태가 있으니 입문하실 때 본인에게 맞는 걸 골라 써보시면 훨씬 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드랍 바를 잘 활용하면 속도도 높이고 코어도 강화하고 정말 장점이 많다는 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로드 자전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바로 빠른 속도감이죠. 이 속도감에 한번 맞들리면 다른 자전거 못 탄다고들 하잖아요. 가끔 야, 내가 선수할 것도 아닌데 그렇게 빨리 달려서 뭐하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속도뿐만 아니라 이렇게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럼 같은 시간 대비 멀리 갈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요. 게다가 저항이 최소화된 구조 덕분에 힘도 덜 들여서 더 멀리 더 편하게 갈 수 있죠. 로드 자전거는 얇은 타이어에 가벼운 프레임, 그리고 에어로 자세까지 삼박자가 갖춰져서 속도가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장거리 투어나 국토종주 같은 것은 로드로 하면 훨씬 수월하죠. 그리고 요즘 보면 서울에서 부산도 하루 안에 주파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일반 동네 라이더분들도 평속 삼십 정도는 조금만 연습해도 금방 나오니까 훨씬 효율적이라는 게 로드 자전거만의 매력입니다. 주말에 백 킬로미터쯤은 거뜬히 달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빠른 속도도 좀 겁난다 하시면 endurance 모델 같은 조금 더 편안한 geometry 로드 자전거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어떤 모델이든 다른 자전거와 비교했을 때 속도감이 월등히 뛰어나니 멀리 여행 다니거나 장거리 라이딩을 즐기고 싶다면 로드 자전거가 단연코 최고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밖에도 로드 자전거가 최고인 이유는 상당히 많아요. 대표적으로 무게 얘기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보통 카본 로드 자전거라 하면 구 킬로그램 이하도 흔하고 부품에 따라서 오 킬로그램대 모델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 심지어 너무 가벼워지다 보니까 대회도 규정까지 생길 정도로 상당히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벼우면 뭐가 좋을까요? 일단 무게가 가벼우면 오르막에서 상당히 편해져요. 이 자전거 무게 이, 삼 킬로그램가 만약에 줄잖아요. 그러면 상상을 해보세요. 이 생수 이, 삼 리터를 덜 짊어진 효과가 생기는 것과 같으니까 오르막에서 얼마나 편하겠어요. 그리고 그만큼 속도 유지가 쉬워지고 앞사람의 drafting까지 받으면 페달링도 덜하면서 쭉쭉 끌려가게 되니 장거리 라이딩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결국 빠른 속도와 가벼운 무게가 만들어내는 이 시너지 덕분에 로드 자전거 안 타면 손해다 하는 말이 나올 정도죠. 그래서 엠티비를 타신 분들도 꼭 한 번은 이 로드 자전거를 타보시기 꼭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런 이유예요. 그런데 이렇게 장점이 많은 로드 자전거에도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죠. 다들 아마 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는 부분일 건데요. 바로 비싼 가격이 문제죠. 요즘 로드 자전거 가격이 정말 미친 듯이 올랐어요. 메이저급 브랜드의 기한 모델로 가면 엠티비와 비교해도 한 육백만 원 차이 나는 것도 봤는데요. 브랜드에 따라서 천만 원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있고, 이래서 로드 자전거 시장 망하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값이 부담스럽다는 의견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우리나라 분들 등산복도 그렇고 뭔가 비싼 고급 장비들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서 로드 자전거도 이 고가 브랜드의 오픈런 하듯 기다려 사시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구동계나 부수, 부품은 대부분 비슷한 걸 쓰는데도 브랜드에 따라 가격이 엄청 벌어지는 걸 보면 거품이 좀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렇다 보니 입문자는 물론 다른 종류의 자전거 타던 분들도 로드 사볼까 했다가 너무 높은 가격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더라고요. 하지만 브랜드 거품만 빼면 오, 이 정도면 딱 적당한데 하는 합리적인 가격대의 로드 자전거 얼마든지 있거든요. 문제는 광고나 정보가 넘쳐나다 보니까 기준을 못 세우고 비싼 거 샀다가 후회하는 분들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골라본 브랜드 거품 쫙 뺀 로드 자전거 리스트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참고하셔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거운 로드 라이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실 어릴 때부터 정말 다양한 자전거를 타봤는데요. 하나만 꼽으라면 로드 자전거가 최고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산에 갈 땐 엠티비도 타고 가볍게 동네 나갈 때는 다른 자전거들도 쓰지만 로드 탈 때 이 속도감, 그리고 또 장거리 라이딩에서 나오는 이 힐링감은 정말 정말 특별해요. 저 역시 처음에는 에어로한 자세가 부담되긴 했거든요. 그런데 막상 타보니까 생각보다 편했고, 와, 자세 하나로 이렇게 속도가 달라지나 싶을 정도로 이 속도감에 한번 빠지니까 다른 걸 도저히 탈 수가 없겠더라고요. 즉 새로운 자전거 세계가 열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로드 자전거가 왜 나이 들어도 괜찮은 선택인지, 왜 사람들이 그 속도감에 열광하는지, 그리고 비싼 가격 문제는 어떻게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지 쭉 알아봤는데요. 혹시 로드 자전거를 고민 중이셨다면 너무 겁먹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기본만 잘 지키면 허리, 무릎에도 큰 무리 없고 코어 운동까지 되니까 정말 매력이 터지죠. 그리고 오늘 다룬 내용 외에도 다양한 자전거에 대한 정보나 경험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공감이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